안녕하세요. 다비아 샘터교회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잘 지냈죠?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십이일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사순절 셋째 주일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 수난을 당하셨던 일을 깊이 생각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어, 오늘은 새 계명을 주신 예수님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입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어, 지난 몇 주간 십계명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셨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십계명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 바른 예배가 됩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물론 이웃들에게도 복이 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새 계명은 어떤 내용일까요? 어, 새 계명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 서로 사랑하라. 예, 그렇게 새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어, 사랑의 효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사랑은 사람의 마음 그리고 정신 같은 건데요. 정신을 치료하는 강력한 약입니다. 정신질환으로 고생하는 사람을 보면 거의 대부분 사랑을 받지 못해서 생깁니다. 학대받는 아이는 정신질환을 앓게 됩니다. 어른이 되면 자기가 학대받은 대로 아이를 학대한다고도 해요. 참 슬픈 일이죠. 어, 목사님은 의과대학을 나왔어요. 그래서 어, 정신과 실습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담당했던 환자가 조현병이었어요. 조현병은 심한 정신분열증입니다. 그런데 그 환자는 부모님이 원하지 않았던 아기라고 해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사랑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사랑을 받지 못하면 이렇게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렇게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요. 우리는 큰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길이시고 진리시고 생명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 가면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있고, 그래서 그것이 주님의 은혜이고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가르쳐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시고 부활하셨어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또 다 다른 시간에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에게 구원, 생명을 주시는 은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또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모범을 보여주신 선생님이십니다. 모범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손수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범을 보여, 보여주시는 분이 가장 훌륭한 선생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려면은 예수님을 본받아야 서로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본받아야 돼요. 어, 큰 바위 얼굴을 바라본 그 소년은 늘 그 바위 얼굴을 바라보는 그런, 음, 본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그래서 마침내 큰 바위 얼굴을 가진 소-, 사람이 되었다고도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을 잘 본받은 분을 한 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넬슨 만델라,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이셨어요. 돌아가셨는데요. 이분은, 어, 백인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삼십칠 년 동안, 어, 목사님 그렇게 기억합니다. 삼십칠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했어요. 너무나 비참한 생활을 했는데, 어, 나중에 이제 석방이 되어가지고 결국 대통령이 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만델라 대통령은 백인들에게 분노하거나 복수를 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용서했습니다. 이것이 참 중요해요. 대결이나 전쟁, 이것으로서는 불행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의 피난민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싸워서는, 어, 불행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사랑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이 잘 안 돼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려면 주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가지가 나무에 잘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주님을 본받아서 사랑하기에 힘을 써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힘으로 사랑할 수 없으니까 주님을 본받아야 돼요. 그 주님을 본받는 것도 또 우리 마음대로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으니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말씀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주님을 본받고 새 계명을 잘 지키는 우리 모든 학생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